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관 목사입니다. 그동안도 잘 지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삶의 참된 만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회적 지위가 자신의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기 위해서 애를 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을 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사회적 지위가 중요합니다만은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경우에 사회적 지위는 얻었지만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지 못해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돈과 명예는 얻었지만 진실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껍데기 인생을 사는 것이지요. 그림자가 손에 잡히지 않듯이 자신의 인생 의미가 잡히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지위는 얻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긴 올라갔지만은 그 자리가 공한 자리라는 사실을 느끼고 방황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빅토르 프랭클에 의하면 인간에게는 보상 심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하는 의지가 좌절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삶의 의미는 다른 말로 삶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할 때 목적이 수단으로 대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수단이 목적이 되고 맙니다. 예를 들면 돈이나 명예, 쾌락이 삶의 목적의 자리에 올라서게 됩니다. 그래서 돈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쾌락을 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삶에 참된 만족을 주지 못하는 것을 결국에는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삶의 회의, 인생 무상을 느끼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젊을 때는 잘 느끼지 못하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실제적인 문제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삶의 목적과 수단을 주셨습니다. 목적과 수단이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목적과 수단이 자신의 위치에 서 있을 때 참된 만족과 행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목적과 수단의 위치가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돈과 명예, 쾌락이 중요하긴 하지만은 삶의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데 도움을 주지만 그 자체가 삶의 의미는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고 살면 반드시 인생 무상 삶의 회의의 늪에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늪에 빠진 사람이 허우적거리고 발버둥 치면 질수록 더 깊이 빠지는 것처럼 결국 허무한 인생을 살다가 한줌역으로 돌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불쌍한 인생이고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삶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행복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왠지 모르게 허전하고 공허하고 삶의 무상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깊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쓸데없는 생각, 쓸모없는 생각인 것 같지만은 아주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이 삶의 목적과 의미를 정확하게 발견해야 인생의 만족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만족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